안녕하세요. 모두의 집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집은요, 안산 상록구 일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 세대예요. 3개의 방과 2개의 욕실 구조로 되어 있는 28평형대로요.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잘 나온 곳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집 상록수역 역세권인데요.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요. 지하철 4호선을 이용하실 수 있는 좋은 조건에 있습니다. 게다가 어린 자녀 있으신 분께 추천드리는 게요, 매화초등학교가 100m 거리 안에 있기 때문에요. 도보 2분 상의 거리에 있습니다. 집 바로 앞에는 공원이 있어서요. 산책로도 굉장히 좋은데요. 구룡산 숲세권 위치에도 있어요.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편하게 문의주세요. 고객님의 눈높이에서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Stay alive and try to listen, listen. Oh, oh. Spacesuits and icy petri shapes combine. Avant-garde, can you feel it?